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 제목 나는 왕따벌레라고 찍을 건데요. <laughs> 이걸 왜 켰냐 하면요. 아니, 저희 매장에 이슬 선생님이라고 있고 권일 선생님이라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첫 번째 이슬 선생님이 맨날 저를 증오하거든요.
근데 왜 내 이름은 언급 안 하지?
저 증오하세요?
왜 내 이름은 언급 안 해?
아니 근데 증오하시냐고요.
증오 안 하는데.
증오하는 사람을 두 명이 이름 언급한 거예요. 일단 이슬 선생님이 저를 너무 증오해요. 그래서 맨날 저를 극혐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근데 권율 선생님까지 자리를 도망가 버렸어요. 여기 원래 앉아 계셨는데. 저 진짜 너무 속상해요. 저는 이제 매장에 왕따벌레가 됐어요.
왕따벌레. 아, 저런 말 어디서.
<laughs> 여기 아무도 없었는데 구세주처럼 소명쌤이 나타나셨어요. 저의 친구는 소명쌤 뿐이에요. 여러분 잘 지내세요.